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만금 TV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오셨습니까? 이제 장마가 이제 모두 다 끝난 듯 느껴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갑작스러운 비가 이제 쏟아지는 문제가 있어서 비 피해가 간혹 이제 발생을 한다고는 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그 새만금 잼버리 대회 이제 8월 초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벌써부터 이제 강남 쪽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외국에서 걸스카우트, 보이스카우트 대원들이 와서 서울을 구경하는 그런 학생들이 많이 제가 목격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친구들이 이제는 새만금에 내려가서 이제 부안에 가서 이제 잼버리 대회를 하게 됩니다. 이런 잼버리 대회를 통해서 새만금은 더욱더 세계에 알리게 되는 그런 계기를 갖게 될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점점점 무르익고 있는 새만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올 한 해 동안 새만금은 엄청나게 2차전지로 관련해서 핫한 어떤 드라마가 연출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외국계 기업뿐만 아니라 국내 기업, 대기업까지도 엄청난 관심 속에서 투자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투자진흥지구 그리고 특화단지까지 지정이 되면서 더욱더 핫플레이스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거기에서 더욱더 올 하반기는 투자 유치가 많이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주역이 바로 이제 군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새만금 산업단지를 품고 있는 바로 군산이, 여러분들 제가 항상 새만금에 대한 이야기 할 때 군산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2차전지 관련된 산업들이 지금 대거 지금 새만금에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로 인해서 군산 경기가 활성화가 되고 부동산 바닥을 찍고 지금 부동산 군산은 엄청나게 핫하게 떠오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파트 분양 완판에 이어서 그 주변 일대의 부동산 토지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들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매도자 땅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계속해서 매도 호가를 올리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저희 방송을 보고 전화 오신 분들 중에서 현장을 방문하신 고객들도 꽤 있는데요. 그분들이 저희한테 전해주는 그런 분위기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요, 정말로 특별한 좀 혜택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새만금 TV를 방송을 한 지가 꽤 오래되었는데요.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분한테는 정말한 특별한 혜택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핫하게 떠오르는 군산에 투자를 하고 싶은 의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번에는 특별하게 저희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토지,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를 급처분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저희 회사 쪽에서도 유동성 확보 차원에도 있지만은 저희 방송을 항상 사랑해 주신 분들한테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니까요. 끝까지 방송 시청을 하시고 정말로 군산에 여러분들께서 투자의 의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번 기회를 반드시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방송 시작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해서 가장 핫하게 떠오르는 지역 군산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그러냐면 현재 새만금 산업단지를 품고 있고 바로 새만금 산업단지가 투자진흥지구와 특화단지로 지정이 됨으로 해서 더욱더 핫하게 떠오를 것이며 인구 유입 또한 3만 명 이상 들어온다고 하죠. 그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부동산 경기가 엄청나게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보시면은요, 군산에 대한 이야기 해보시면 지금 21번 이 도로가 바로 동서일축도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새만금 방조제, 그리고 최근에 개통이 된 남북도로, 지금 이 남북도로를 끼고 있는 바로 새만금 산업단지 109부터 909까지 향후에 매립이 될 텐데 현재는 4개 공구만 매립되었고 이미 완판이 된 상태입니다. 땅이 모질라서 지금 점점점 속도감 있게 매립할 계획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땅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 기존에 있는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주변으로 해서 남는 땅이 있다라고 하면 먼저 또 공급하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으며, 현재 군산공항 주변으로 해서 국제공항이 들어옵니다. 국제공항을 끼고 그리고 주변 바운더리에 남는 땅이 있는데 평지, 현재는 농지로 쓰고 있지만은 개발을 하자고 그러면 단시간 내에 산업단지를 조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이 주변 일대 산업단지까지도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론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관계로 지금 새만금 산업단지와 지근거리에 있는 개발 가능한 주거지역이 지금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자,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여러분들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요, 새만금 산업단지 여러분들 특화단지 뿐만 아니라 투자진흥지구로 지정이 되었고, 최근에 남부기축도로가 새만금 잼버리 대회 현재 개최되는 곳까지 현재 공사가 마무리가 되어서 개통이 되어서 엄청난 접근성까지도 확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바로 오른쪽 방향에는 국제공항 2029년도는 이제는 개항을 앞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위 상단에 보면 이렇게 요 지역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군산 국가산업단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군산 항만을 끼고 이미 산업단지가 있었지만은 최근 들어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대 군산조선소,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재개장을 하면서 좀 활기를 되찾고 있는 그런 모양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전에 이 주변 일대에 오식도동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오식도동이라고 하는 지역은 현재 산업단지 배후 주거지역으로 알려져 있었고, 한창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가동이 되었을 때만 하더라도 땅값이 엄청나게 비쌌던 지역입니다. 자, 한마디로 말해서 2종 일반 주거지역 택지지구를 기준으로 해서 250만원까지 호가를 했던 지역인데, 군산이 하락을 하면서 100만원대에서 150만원대까지 가격이 하락이 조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최근 들어서 군산조선소가 재개장한다라는 이슈화가 되고, 그리고 군산항 개발에 따른 이슈, 그리고 새만금 산업단지에 대한 새만금 개발에 대한 이슈까지 더하면서 다시 지금 현재 호가뿐만 아니라 실거래가가 200만원까지 일단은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분위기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소재지에 있는 땅은요, 바로 산북동에 있는 위치에 있는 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 주거지역 말고는 이 주변에는 주거지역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새만금 산업단지가 개발이 되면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유입이 될 것이고, 자, 그로 인해서 주거지역에 대한 개발에 대한 이슈 분명히 뜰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주거지에 대한 수요 또한 당연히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지역은 현재 어떻습니까? 군산 산업단지를 끼고 있는 배후지이고, 만약에 새만금 국가산업단지를 끼고 배후지역으로 개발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하는 지역은 제가 보기에는 산북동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군산 국제공항을 끼고 지금 또 얘기까지 나오는 부분들이 산업단지 매립을 빨리 해야 되는데 매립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지금 산업단지, 군산 산업단지 어떻습니까? 일부를 활용할 방안도 구축을 하고, 그리고 이 주변 일대에 지금 이 토지, 현재 농지를 산업단지화 시켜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슈도 이제는 떠오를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가장 부각이 될 수 있는 토지가 어디가 될까요? 바로 인접해 있는 지역 중에서 어떻습니까? 바로 산북동이라고 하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산북동이라고 하는 지역 또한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군산이 2009년도 10년도 이후에 내리막길을 걸으면서 이 또한 가격이 조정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도 250만 원까지 호가할 때 이 또한 2종 일반 주거지역 기준으로 250만 원까지도 같이 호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들어서 오식도동이 반등을 하면서 어떻습니까? 산북동 또한 마찬가지로 반등하는 분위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 오식도동보다는 조금 넓은 부지를 확보하고 있는 산북동에 대한 가치가 더욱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오히려 여기에 있는 산북동, 여기에 있는 오식도동보다도 산북동의 토지 가격이 오히려 역전현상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소한 250 이상은 당연히 극복을 하고 그 이상도 치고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실질적으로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 토지, 현재 토지주들이 가격을 점점점 올리고 있고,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150만 원대에서 250만 원까지도 가격을 호가를 올리고 있는 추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한테 오늘 저희 회사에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특별한 혜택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정말로 회사에서 이 방송을 찍은 여태까지 여러분들 이런 기회는 제가 드려본 적이 없는데요. 정말로 이 방송을 보신 분들한테는 엄청난 특별한 혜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군산에 투자할 의향이 있다라고 하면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저희가 드리는 이 방송에 나오는 이 물건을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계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3년, 5년, 10년 동안 그 사이에 엄청난 폭발적인 가격 시세 상승이 있을 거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지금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이 가격은 파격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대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저희한테 전화 주신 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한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화 주신 분들한테 이 토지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해 드릴 테니까요. 평수 또는 가격에 대한 부분들 궁금하신 분들, 또 매입하고자 하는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회사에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